경북 영주 동양대학교 근처 좋은 하루 카페에 왔습니다. 이 카페의 주인은 김동호 형제님이십니다. 아주 아름답고 이쁜 카페입니다. 그리고 우리 형제님들이 브라질에서 오셨는데 이곳에 우리 김동호 형제를 만나러 왔습니다.
이제 별로 안 좋은데 네 명은 이제
우리 형제님, 저 여기에 동영상 하나 찍는데 우리 한 형제님 브라질에서 오셨는데 왜 한국에 오셨는가 잠깐 좀 말씀 짧게 한 말씀 한번 해보세요. 한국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의 그 뜻이 마태복음 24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땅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지금까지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많은 예언이 있지만은 특별히 그 천국 복음이 아직까지 은혜 복음은 온 세상에 전파됐지만은 천국 복음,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런 나라, 참된 그 영광스러운 교회, 이러한 그 천국 복음은 아직까지 온 세상에 전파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러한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고, 또 한 가지는 같은 이야기지만은 이 천국 복음을 통해서 산출되는 것이 건축된 교회, 건축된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마태복음 16장에 말한 것처럼 정말 우리가 이렇게 환생명을 부인하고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러한 계시 가운데 우리가 하나가 되고 환생명을 부인하고 모일 적에 정말 우리가 영광스러운 교회로 이 마지막 때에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면이 아니라 정말 앞으로 정말 이루어질 것이고, 왜냐하면은 이러한 영광스러운 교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주님이 오실 수가 없어요.
아멘.
구약의 모든 그림이 그러하고 신약에서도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는 것처럼 마지막 때에 와서 짧은 시간 가운데 이러한 빌라델비아 교회의 실제가 온전히 이제 나타날 텐데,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정말 이 땅에 왔어요.
아멘.
함께 이러한 교회를 건축하기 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또 브라질에서 오신 우리 김종윤 형제님, 왜 한국에 오셨는지 한번 잠시 소감을 한 1분, 2분 동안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아멘.
주 예수, 우리가 함께 건축되고 하나님의 안식처로서 하나님의 교회가 건축되는데 우리가 함께하기 위함이고 또 한행제님과 함께 동역하며 정말 온 아시아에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주님의 다시 오심과 정말 주님의 그 안식처를 주님이 안식하실 처소인 교회가 건축되는 그런 그 실제를 갖기 위해 한국에 왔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좋은 하루 카페의 주인 되시는 우리 김동희 형제님, 브라질 형제님을 맞이하셨는데 뭐 잠깐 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아, 예, 반갑습니다. 제가 눈 수술을 해가지고, 저는 지금까지 두 가지 그 인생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아멘.
한 인생은 그 옛사람의 인생이었는데, 제가 주님을 일방적으로 자의적인 그러한 충성심 내지는 제 생각으로 쫓아가는 그런 삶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엄청난 월권행위 같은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고, 그 이후에 주님께서 저를 낮추시고 저에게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제가 아닌 저의 머리가 되신 주님이
아멘.
아멘.
이끄는 그런 삶이 이제 경험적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브라질 형제님들을 저는 주님께서 보내어 주셨다고 그렇게 믿고, 또 이렇게 저에게 오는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안에서 만남으로 인해서 주님이 정말 역사하셔서 그들을 변화시키시고 또 계획하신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이 계획하신 그 생명책에 기록된 모든 그 성도들이 그 수가 차면 주님이 반드시 약속대로 오시고
아멘.
아멘.
그 날이 정말 이제 굉장히 가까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만날 때마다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 감사합니다.
아멘.
자, 우리 형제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할렐루야.
아멘.